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미래를 바꿔드릴 연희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바로 나가겠습니다. 사주.
네.
네, 남자고요.
네.
구십육 년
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이요?
네네. 그러니까 제 지인인데, 네, 동생인데 조금 궁금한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또 지인이에요? 음.
뭐 돈이나 뭐 전체적으로.
음? 이 사람은 이제 앞으로 튀었는데 너무너무 잘 되겠는데요?
아, 그래요?
음, 재주도 많고,
음,
음, 사람 복도 많고, 금전 복도 많고, 그리고 사람이 그 손바닥을 보면 손바닥 힘이라 이게 손끝 힘이 또 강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이 사람은 손바닥 힘도 강하고 손끝 힘도 강한 사람이에요. 이런 분은 뭐 만들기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요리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춤 재주가 강하다거나 이런 재주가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손재주가 있다는 거는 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뭐를 만들어도 어, 뭐 야무딱지게 만들다거나 어, 이 사람은 먹는 것도 좋아하고 성격도 좋고 재주도 많고 그리고 금전복도 있고 그리고 사람도 굉장히 많고 또 사람을 하나하나 하나씩 잘 챙기는 사람이에요.
음, 어,
하지만 또 이런 사주가 잘못되면은 사람으로 인해서 또 좀 마음이 조금 좀 아플 수도 있겠다. 굳이 뭐 여자 관계가 아니더라도 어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을 조금 어 좀 관리만 잘하면은 이 사람은 좋은 사주로 태어난 걸로 솔직히 보여요. 먹는 것도 좋아하고 손재주도 있고 손끝을 뭐를 잡는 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모든 게 다양하게 팔방미인처럼 재주가 굉장히 많은 사람도 보이고 금전 잡고 있는 힘도 있고 이번에 내년쯤에는 문서 잡는 게 또 들어오네요. 어, 문서 잡는다는 거는 큰 집으로 옮긴다거나 아니면은 어디 뭐 회사가 옮긴다거나 어, 이런 또 이동수가 있고 또 문서운이 또 가지고 있는 어, 일이 또 이 년 정도가 있으니 그거를 또 잡고 가면은 더 앞으로 또 금전이 또 잘 따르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마음은 아픈 것만 좀 조심을 하면은 어, 이 사람은 더 나을 것 없이 좋은 사주로 솔직히 보여요.
어.
음.
선생님, 근데 여자친구가 안 생겨요.
음, 너무 착해서, 어, 여자에 대해서 몰라, 이런 사주는. 어, 남자가 여자를 조금 만나고 여자가 또 남자를 만나려면 어느 정도 좀 밀당도 조금 필요하고 조금 좀 튕길 줄도 알고 좀 이렇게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어, 이 사람은 너무 잘해주기만 해. 어, 너무 맞춰주면은, 어, 여자가 좀 있더라도, 어, 조금 질려하거나 좀 재미없어 해서 금방 튕겨나가요. 어, 오히려 더, 어, 남자, 친구, 선배, 후배, 어, 직장 동료, 그 관리를 좀 더 필요하지, 어, 여자 관계에서는 저는 관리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고 솔직히 저는 보여요.
아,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어, 혹시 이제 그 향후 미래는 어떻게 좀 볼까요?
음. 향후 미래는, 어, 제, 직업적으로는 이 사람은, 어, 조금 목청이나 이런 울림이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네. 직업적으로.
어, 소리를 지르면은 야 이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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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메아리처럼 들리는 걸 저는 이렇게 귀로 느껴졌어요.
아, 아,
어, 이런 사람이면은, 어, 뭐, 어, 마이크를 잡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조금 약간 좀 나라에 관련된 일을 조금 이렇게 조금 행사를 조금 많이 하는 사람이거나, 어, 그런 걸로 조금 저는 조금 보여요. 쉽게 얘기하면은, 어, 손에 갖고 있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꼭, 어, 뭐, 어떤 직업을 하더라도, 어, 좀 가만히 있는 직업이 아니라 춤을 추거나, 뭐를 고장을 잡고 있다거나, 예를 들면 우리처럼 뭐, 우리가 흔히 굿할 때 보면 장구를 치거나 북을 치거나, 어, 그런 조금 울리는 직업을 조금 많이, 어, 국악인이 될 수도 있고, 가수가 될 수도 있고, 어, 탤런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조금 관련된 직업을 하는 사람이면 좋고요. 그런 일로 가도 되고요.
네네.
만약 그런 일로 가고, 가야 된다고 하고, 그런 일로 가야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승승장구 하는데 단, 어, 이 사람은, 어, 돈이 많이 들어오면 그 관리를 할 줄을 몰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돈을 빌려줘도 안 되고 주식을 해도 안 되고, 어, 그냥 은행에 그냥 차곡차곡 넣어놓는 것만 생각을 해야지 어딘가에 그거를 누구한테 빌려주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조금 주식을 조금 소스를 받는다거나 그런 거를 잡고 있는 힘은 너무 없다 보니 그런 것만 주의를 하면은, 어, 조금 향후에 십 년 후에는, 어, 좋은 문서와 좋은 집이랑 또 좋은 또, 어, 또 그 금전이 쌓일 거니까 그것만 조금 주의를 하면은, 어, 앞으로 직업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어, 인맥관리도 인적으로도, 어, 조금 좋아 보이니 절대 이런 사주는 투자, 뭐 돈 빌려주고 받고 뭐 누가 뭐, 아, 좀 뭐 친한 형이 뭐 친한 선후배가 조금 가깝게 너무 가깝게 다가오면은, 어, 금전을 요구를 하면 그냥 뭐 가져가 뭐 그냥 필요 없어 이런 건 괜찮지만 다시 되돌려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은 절대 그런 건 없으니 너무 착하다 보니까 그런 것만 조금 주의하면 앞으로 일은 솔직히 저는 엄청, 어, 사주로서는 엄청 잘 돼 있는 걸로 저는 보여요.
아,
음.
음, 아, 선생님. <laughs> 아, 실은
누구예요?
네, 누구예요?
이찬원 가수거든요.
아, 아, 맞네요. 그죠? 이찬원이 울림통이 굉장히 크잖아요.
아, 네. 아, 네.
소리가. 어, 일반 뭐 노래를 잘해서, 어, 그냥 가수가 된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어, 울림통이 굉장히 좀 남들보다 좀 틀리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 보면 조금, 어, 그런 걸로 보이는, 맞네요.
어, 음.
어떻게 보면. 그죠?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반기 운세 간단히 풀어주시고.
어, 음, 음. 이천이십삼 년?
네네.
이천이십삼 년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하반기에는 광고를 조금 많이 조금 찍을, 찍을 것 같고, 예능을 하게 되더라도 어 가수적인 예능이보다는 오히려 더 엠씨나 이런 큰 행사 같은 거를 또 객원 엠씨가 아니라 고정 엠씨로 많이 이렇게 조금 뭐 쉽게 하면 영화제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도 조금 뭐 음악제라든지 이런 엠씨도 조금 저는 조금 들어와 보이고요. 그리고 광고나 씨에프도 어 조금 저는 들어오는 걸로 하반기 때는 조금 보입니다. 내년에도 마찬가지고 이분은 어 저는 그렇게로 어 광고 효과를 조금 많이 낼 것 같으니까 거기에 대한 또 금전도 많이 따라 보이니까 그런 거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음. 지금까지 연희신궁이었습니다.